사랑하는 여러분, 어, 오늘 또 이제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에, 금요일이 되면 어, 여러분들과 같이 어, 주일에 얼마나 하나님을 행복하게 해드릴까, 이것이 에, 우리가 약해져도 또다시 우리가 아 그렇지, 하나님 정말 어떻게 행복해 드릴까, 이런 생각을 모으면서 어, 그렇게 가기 때문에 금요일에 여러분들을 뵙는 것도 참 기쁨입니다. 어, 제가 사실 그 처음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튜브 어, 방송 사역하는 거를 아주 부담스러워하고 어, 제가 안 하려고 그렇게 많이 했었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것은 어, 이것을 하다가 막 이렇게 어떤 주제를 다룰 때 안 맞으면 막 분쟁이 일어나고 막 댓글로 싸우고 이러는 게 너무너무 힘들고, 아, 그거는 막 저에게 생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가 될까 봐 제가 많이 염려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이게 수줍어서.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저의 말씀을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왔는데, 에, 얼마 전부터 제가 잘 너무 많이 바빠지면서 이제 영상도 잘 못 올릴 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제 떠나니까 그게 너무 마음이 미안하고 서운하고 아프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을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에, 우리는 이제 훗날 천국에 가서 영원히 같이 살 가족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는 서로 알아보잖아요. 어, 그때 J안나방송 들었다 그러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녹음할 때 여러분이 눈앞에 있는 것처럼 했다 그러고 막 그럴 거잖아요. 너무 예, 기쁘고 그런데, 그래서 항상 정말 여러분 한 번도 못 뵀지만 내 성도같이 그렇게 예, 사랑하면서 여러분을 그리워하기도 하고 여러분을 뵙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막 이렇게 제가 반응도 없고 영상도 잘 안 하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주 막 마음이 아프고 그랬어요. 근데 요새 며칠 새로 새로운 구독자분들이 생기니까 막 또 너무 <laughs> 기쁜 거예요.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아, 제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너무 여러 가지 세상적으로나 모든 면에 부족한 목사지만 저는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예, 도움을 주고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극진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제가 그것을 이끌어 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것, 그것이 꽉 차 있고 전부이기 때문에 이것이 흘러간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정말 예, 이 영상이 새로운 게 없어도 이전 것도 자꾸 여러분들이 들으면 이제 안나 목사의 그런 영적인 흐름과 이런 것들 본질이 여러분에게 잘 흘러갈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잘 못 찾아뵈도 끝까지 저에게 이렇게 남아주시고 기다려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내가 가장 어떤 것을 후회했나, 어, 인생을 살면서 가장 어떤 것이 후회했나 이런 것들도 이제 다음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간은 이제 설교 중심으로 이렇게도 하고 그랬지만 제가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할 얘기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많이 쏟아내는데 제가 그런 부분도 다시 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에, 부터 이제 아프리카 토고에 가서 선교를 가기 때문에 어, 그 선교 다녀온 이후에 여러분들 조금 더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토고에 집회, 큰 집회를 하게 돼서 어, 여러분 저를 위해서 꼭 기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거는 여러분과 제가 같이 토고에 있는 영혼들을 섬기는 것으로 하나님은 그렇게 카운트 하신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같이 동역해 주세요. 꼭 이 안나 목사의 사역 속에 강력한 하나님 성령의 임재하심이 나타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모레 주일도 마음을 다해서 정말 온 감정과 모든 걸 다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